6쪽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로마서 8장 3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입니다. 신약 251쪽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우리 찬양하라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송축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아멘.
3절 가서 부릅니다. 어두운 골짜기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큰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11월 달 또 하나님 추수의 이 귀한 계절에 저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 오늘도 예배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1남 1여전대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또 연세 많으시고 몸이 불편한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영광 올려드리게 나와 주님 앞에 귀한 찬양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남은 생에도 더욱더 건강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심령 가운데 평안함을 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우리 1남 1여전대 모든 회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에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고 또 하나님 믿음의 자녀들 후손들이 잘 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복도 주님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1남 1여전대에 믿는 믿음의 주의 백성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올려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한번 축복하시다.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계속 여러분 다니엘 기도의 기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주시는 은혜들을 기억하시고 새벽 기도를 하지 않는 그 대신에 여러분 매 21일 동안 저녁 이렇게 나와서 2시간 앉아 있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시간 되면 무슨 일들이 생겨지고 참석하기 참 힘들어요. 그렇지만은 여러분 오셔서 자리에 오셔서 은혜 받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코로나 때 그래 보셨잖아요. 코로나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 집에서 예배드리 본 분들은 한 번, 두 번은 괜찮은데 세 번, 네 번 들어가면 그때부터 옷부터 편안하게 되어지고 마음부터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옳게 예배가 안 돼요. 그래서 현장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사실들을 여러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굿TV에서 중계하다 보니까 TV 보고 이제 안 오시는 분이 많다고 해서 안 그래도 이제 김원호 목사님 이렇게 전화가 많이 가고 그렇게 해서 현장에 와서 예배드리라고 그런 부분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드시지만 그 현장에 오셔서 같이 또 기도하시고 은혜 받았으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다니엘 기도 중이니까 간단하게 또 8분의 강사를 제가 언급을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 토요일 날 11월 1일 김은호 목사님입니다. 말씀은 무릎으로 승부하라. 그래서 무릎으로 승부하라. 눈물의 중요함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도에 눈물을 흘릴 때 눈물을 멈추게 한다. 그리고 눈물은 가장 강력한 기도의 수단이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이 하나님 앞에 눈물의 기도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2일차 김수현 집사님입니다. 온 몸 화상을 입었던 화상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죽기 일보 직전 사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라는 그런 주제의 말씀을 간증해 주셨는데 화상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하나님 나를 죽여서 데려가시든지 그렇지 않으면 살려주시든지 그렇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죽고 사는 거 이거 네 뜻대로 되는 게 아니다. 내가 주권을 가지고 있다. 교만하지 마라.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교만하지 마라. 그리고 고통을 없애달라고 기도했는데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환경 처지가 안 됐지만 하나님은 아이를 임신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아이를 출산함을 통해서 수유하며 젖을 먹이면서 이제 사명자입니다. 아이를 키워야 되는 사명자로 이제 사랑을 나눠주는 그런 수요자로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셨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고 이제 아이에게 젖을 수유하면서 자기의 상처받은 상처를 하나님 회복시키시고 위로해 주셨다. 그래서 생명, 믿음, 사랑은 불로 태워도 없어지지 않는다. 이 부분의 간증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3일차 이창호 장로님입니다. 은혜라고 쓰면서 빛이라, 빛, 그렇죠. 우리 갚는 빛입니다. 태양빛 말고 빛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상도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가지고 빛하고 빛하고 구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빛, 그렇죠. 다른 사람이 빛을 줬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빛, 이제 그 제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말씀을 주셨는데 이 이창호 장로님은 CCC 수련회 때 이제 은혜 통해서 선교사 가사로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결단하게 되어졌고요. 정말 이제 자기 의사로 하나님 앞에 붙잡혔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런 은혜들, 선교사님 처음 들어왔을 때 병원을 짓고 학교를 짓고 그렇게 해서 엄청난 우리가 은혜를 받았는데 우리가 은혜를 흘러보내줘야 돼요. 여러분 최고 중요한 게 여러분 흘러가야 돼요. 물은 고여있으면 썩습니다. 흘러보내야 됩니다. 흘러보낼 때 하나님 은혜가 흐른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는 흐를 때 가장 위대하다, 이 말을 이창호 장로님 하셨죠. 그래서 그 중에 여러분 미얀마의 살리시라는 그 여자 어린이죠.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활처럼 양쪽으로 휘어졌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의사로서 이제 수술이 불가능할 정도로 조금만 오차만 해도 걸을 수 없게 되는 그런 부분인데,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순종하니까 아이가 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다리를 걸어가고 뛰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복을 주셨고요. 그래서 굿셰퍼드입니다. 그렇죠. 좋은 목자입니다. 굿셰퍼드 재단이라는 재단을 통해서 24개, 21개국 24개에서 무료진료 의약품을 제공하는 흘러보내는 사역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가하는 귀한 일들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간증했었고요. 4일차는 이제 한규삼 목사님입니다. 계속 여러분 들으신 분들 쭉 이야기가 되면서 아마 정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하나님 말씀임을 믿어야 한다. 그렇죠. 성경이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된다. 그래서 성경은 이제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유익하다라고 말씀해 주는데, 교훈 중에서 이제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배워야 된다. 교훈, 그렇죠. 하나님 선하신 성품. 그래서 그리고 책망과 바르게 함에 유익한 것은 하나님 책망을 통해서 위로하신다. 그렇죠. 죄를 통해서 내가 깨닫게 되어져서 바르게 되어주고 또 위로해주고, 그래서 하나님은 빛을 통해서 빛이 비추기 위해서 어둠이 드러나도록 하는 이게 하나님 하시는 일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의로 교육하게 되면 의는 하나님의 기준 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보혈의 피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의, 하나님의 의 이룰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이 의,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외에는 이룰 수 없다라는 부분 분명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또 의의 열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될 부분에 대한 말씀도 주셨습니다. 몰차는 여러 강은정 자매 탈북 여성이었죠. 그래서 강은정 자매인데 북한의 실상을 너무나 낱낱이 잘 이렇게 어렵고 힘든 북한의 실상들을 잘 이야기해 줬고요. 그리고 믿음의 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가문, 할아버지 할머니 그때 기도해 줬던 그 기도가 자기 때 상달이 되어주고, 이제 5명의 가족들입니다.
탈북민인데 다 이제 중국에 가서 어떤 풀이 찾으면 그렇게 기도하게 됐던 그 기도가 세 가지가 있었는데 기도가 세 가지였습니다. 한 가지는 중국 땅에서 탈출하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는 한국 땅에 반드시 가게 해주십시오. 세 번째는 우리 다섯 가족 한 명도 죽지 않고 다시 만나게 해주십시오. 이 세 기도가 다 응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고 살아계신 분입니다라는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6일차 여러분 손정희 장로님입니다. 여성인데 장로님이시죠. 그렇죠. 감리교는 다른 어떤 교단에는 여성분도 장로님으로 이렇게 안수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제목은 아버지 아시죠라는 그런 부분인데 젊었을 때 잘 나갔습니다. 옷가게 유명해서 외국에 이제 그런 가게를 낼 정도로 아주 잘 나갔는데 하나님이 망하게 하셨죠. 그래서 완전히 망하게 해서 쫄딱 망하게 돼서 다시 리어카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돈 30만 원 리어카 사서 이제 서울 신촌에 나갔는데 아무것도 가진 게 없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돈을 나중에 벌어서 갚을 수 있도록 모든 물품들 주시게 돼서 와플 장사를 하게 되죠. 그렇죠? 와플. 그래서 와플도 다양한 와플들을 만들게 되고 그것도 배고픔을 통해 가지고 와플을 만들게 되어졌고요. 그렇게 해서 와플 대학이라는 아주 명품입니다. 그래서 300개 영업장을 통해서 일하게 있고요. 연매출 100억에서 하나님은 성장시켜 주시죠. 그래서 그 부분을 통해서 또 흘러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이분이 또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또 받게 된 부분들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딸을 통해서 1,000만 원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목적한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이제 드려야 되는데 돈은 없으니까 하나님 방법 지혜를 주신 것이 10,000원씩 새벽 제단에, 그렇죠. 아무도 없을 때 새벽 제단에 올려놓고 10,000원씩 해서 1,000만 원 하나님께 드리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 받으셨죠. 그래서 자신은 그런 10,000원씩 드렸는데 그게 여러분 참 어떻게 보면 힘든 부분이지만 10,000원 드리는 그 부분에 기쁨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자원해서 드리는데 교회 가고 싶고 봉사하고 기다려지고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복이었다라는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믿음은 의리다. 하나님 앞에 지키는 의리다. 그렇죠. 믿음의 삶은 약속한 걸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 부분인데 그래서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봉사하실 때 하나님 복을 주셨다는 그런 간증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7일자 김용훈 목사님입니다. 김용훈 목사님은 광야를 지날 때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인생 가운데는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다. 그렇죠. 광야. 하나님 목적을 가지고 광야를 우리가 허락하시는데 우리를 연단시키고 훈련시키기 위한 광야의 길을 하나님 허락하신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광야를 만날 때 더 깊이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가져야 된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성숙한 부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광야를 만날 때 기도를 택해야 된다. 원망 불평하지 말아야 돼요. 마라의 원망 그에 머물지 말고 그 뒤에 있는 엘림의 축복을 바라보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저께 우리 김재훈 아나운서죠. 그렇죠? 여러분, 산을 어느 산에 오를까? 산을 쭉 언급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모리아산, 모세의 호렙산, 엘리야의 갈멜산, 다윗의 감람산, 그리고 또 모세의 느보산, 예수님의 겟세마네산 동산입니다. 그래서 이런 산을 쭉 언급하면서 이런 산에 하나님이 자기 자신도 오르게 하고 그런 걸 통해서 훈련시키고 연단시키고, 김재훈 아나운서가 하나님 앞에 바라고 원하는 세 가지 그런 비전이 있었는데, 그 비전은 하늘을 날고 싶었고, 또 한 가지는 세계 모든 나라에 가고 싶었고, 또 아나운서가 되기를 소망했는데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다 이루어주셨다. 훈련시키고 연단시키셔서 스카이다이빙을 통해서 하나님 그 일들을 하게 하셨고요. 그리고 세계 72개국 이제까지 다니게 하셨고, 최근에 이제 아나운서 있다가 은퇴를 했지만 또 하나님 앞에 또 그 귀하게 쓰임 받게 될 것을 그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들을 계속해서 여러분, 우리 김영 장로도 간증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시간 시간이 얼마나 은혜스러운 시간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여러분 교회에서 강사를 불러서 돈을 지불해서 하려고 그러면 얼마겠습니까? 하루당 여러분. 그러나 다 갖추어지고 기도해준 이 은혜의 자리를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또 말씀을 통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또 은혜를 받으시고 또 더욱더 성숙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계속 여러분 주어지는 이 다니엘 기도 기간 동안 빠지지 마시고 또 빠지더라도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여러분 이 간증을 듣고 또 말씀을 듣고 또 은혜 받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 말씀이 이제 죽음에서 구원받는 길입니다. 그래서 죽음에서 구원받는 길. 자, 한 헌법학과입니다. 그래서 헌법 그 대학교에 헌법학을 가르치는 교수님입니다. 그 교수님이 한 학생에게 이렇게 학교 교정을 거닐다가 그 학생에게 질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했는데 자네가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 너무 감사 보기도 좋은데, 자, 그런데 자네가 대학 공부를 마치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할 작정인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공부 마치면 그 다음에 뭘 할 작정인가 질문하니까 이 학생은 거침없이 예, 저는 이제 대학교를 마치면 대학원에 진학해서 이제 박사학위를 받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교수님 참 좋은 생각이네, 계획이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리고 당시 자네는 충분히 그 일을 할 자격이 있고 능력이 있을 것일세 그런데 박사학위를 받은 다음에 무엇을 할 것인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은 여전히 또 거침없이 이야기하는 예, 저는 훌륭한 변호사가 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그래, 아마 자네는 훌륭한 변호사가 될 수 있을 것에. 그런데 변호사가 된 다음에 무엇을 할 것인가 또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학생이 또 대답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아름다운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좋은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또 그런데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할 것인가라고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음에는 열심히 내가 일해서 명성도 얻고 그리고 돈도 벌고 아이들도 크게 자라겠죠. 그러면 저는 은퇴를 하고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세계 일주를 하면서 멋있는 노후를 보내려고 합니다. 너무 좋은 계획이다라고. 그런데 한 가지만 더 묻겠네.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할 작정인가? 무엇을 할 계획인가라고 질문하니까 이 학생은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하고 그까지는 생각해 보지 못했습니다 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자, 여기 있는 우리 모든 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뒤에 무슨 일을 하시겠습니까?
천국에
무슨 계획이 있겠습니까?
준비된 천국에 가야죠.
네, 우리가 아버지 정확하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네.
그 뒤에는 여러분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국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믿는 사람이 그렇죠.
네.
죽음입니다. 다른 대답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 뒤의 삶은 우리에게 죽음이라는 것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의 천국이 기다리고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우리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종착역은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음. 누구에게나 이 죽음이라는 것은 다 가야 되는, 늙어서 죽게 된다는 것을 다 가야 된다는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죽음의 존재인 인간입니다. 늘 계속 반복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입니다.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죠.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외에는 뭐가 있습니까?
심판.
심판이 있으리니. 여러분 좀 많이 들어서 외워야 될 그 말씀입니다. 매 시간마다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복음 전할 때 아주 중요한 말씀이 이 부분 중입니다. 그래서 죽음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람에게 보필한 말씀이 이 말씀이 되겠죠. 자, 여러분.